어, 시작한다.
아, 잠깐만, 안 돼. 아, 아, 그래. 나 금방 들어갈게.
어, 뭐야?
화이팅! 아, 오래 켜놔가지고.
어, 상대 뭐야? 투사가 셋?
그럼 아까 그거 아니야? 투사 셋이면 저거, 그, 삼으로 그거 아닌가?
삼투사? 케른.
뭐뭐 사무로랑 디아랑 실바?
좋아.
실바.
아, 삼투사라고?
케렌 쓰고 던 자이렐라.
삼으로 디아 실바에, 그럼 암흑 섞어서 했- 했나? 아니면은 뭐 그거일 수도 있고, 무클라.
근데 그거를 선봉에 내진 않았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지. 그래서 그냥 제일 무난한 건 그거 같은데.
하던 대로 해야죠 뭐.
위치만 생각하면 될 듯?
실바 구성 맞는 거 같은데?
오, 암흑이네.
아, 아,
아, 이거 그, 그 덱이네. 림고수님 덱이네.
똑같이 들고 왔구나. 그 플러리 형이랑 그거는 똑같이네.
그니까 그니까
그럼 이거 죽나? 이게 십사니까 이십팔에다가
이십사 뎀에다가 그 다음에
아, 아니 삼십이에 삼십이에 이십사.
오십이 딜.
무조건 죽네. 무조건 잘리고 시작이네.
저도 그러면은 가져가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일단 진눈깨비 무조건 해야 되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 이제 때리고 시작하는 건데,
그러면 볼진 쳐야 될 것 같은데.
음, 볼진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그러니까 노릴라면 지금 볼진 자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맞아. 볼진이 맞아.
공상.
뭐 이거 어쨌든 가운데 치는 거고.
적의 캐리가 제일 센 것 같아.
아, 이걸 예상해서 디알을 했어야 된다고? 그거는 쉽지 않네.
아, 아, 그거는 이건 잘 저희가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자르고 시작하는 거라.
쉽지 않지.
근데 이 경우는 어?
어?
아! 불강!
미스터 리치왕 폴강나!
야, 미치, 미쳤다, 미쳤다.
미스터 리치왕 풀강!
예,
이게 pay to win이지.
예!
이게 pay to win이지.
야스, 야스.
진짜 미쳤네 이거는.
야, 체력 일로 사네. 레전드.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데 삼속. 어, 얘는 그거 아니구나. 그 환영 더블이 아니네요.
음, 공격할 때마다 저거다.
케른이 좀 나가고 싶긴 하네 이게.
아, 뭐가 맞나? 나도 한번 생각해볼게. 아.
케른이 맞는 것 같아, 나도 근데.
음, 케른 발구르기 한번 하고 잠깐만요.
음.
어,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게 그리고 이렇게 나가면 아마 캐른 노릴 거라. 발구르기를 한다고 했을 때.
음. 밟고.
오라거나 발구르기 중에 하나인데 나 오라 해도 의미 없네, 볼진 때문에. 무조건 발구르기 해야 되고
어,
음.
상대 일 스킬은 다 느려진 상태인데 아마 광역기 쓰겠죠? 그럼 폭덧을 해야 되고 무조건.
음.
폭덧 했을 때 삼십이 딜 가운데 들어가고 발구르기 하면 살짝 부족한데 발구르기 십 데미지, 폭덧 삼십이 데미지, 사십이 데미지. 이거 안 되네 이게 한파가. 그럼 그냥 진눈깨비.
그냥 진눈깨비 해야겠네.
아, 존나 깨비.
폭덧, 발구르기, 진눈깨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진눈깨비. 음.
죽으면은 데미지 팔. 오케이.
필드 너무 노딜 아니냐고? 아, 근데 여기서 딜 있는 거 냈다가 사물한테 잘리면 너무 위험하잖아요.
맞아, 맞아.
느려져가지고
삼 스킬 쓰긴 하겠지.
음.
근데 이러면 삼 스킬 쓴 거 폭덧으로 먼저 치고 시작이니까. 음.
여기서 상대 케른디아가 있고 케른디아 실바라고 생각을 하고
케렌디아 실바.
일단은 이걸 뺐네.
근데 케렌디아 실바면 어차피 상관이 없지 않나?
지금 한파 한파로 한 턴 무조건 벌 수 있지 않나?
이거 한 파 쓰면 되니까, 어.
이거 진눈깨비랑. 근데 상대가
저거 안 죽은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사무로가?
상대가 인내 오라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인내 지금 오가 느려졌는데 인내 오라 쓰면은 일 느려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먼저 쓰면 한파 각이 그래서 안 나올 수도 있고 행동을 다 한 다음에 해가지고.
음.
네?
인내라고 확정 짓고 가야겠는데?
근데 그러면은 이중 타격은 못 쓰지. 환영복제도 방금 썼으니까 못 쓰지. 그럼 무조건 소용돌이네. 소용돌이 칼날 무조건이네 이거.
인내오라 소용돌이?
아니, 그, 아니 그런 것 같아요. 인, 인내오라 소용돌이를 해야지 각이 나와가지고.
그거 맞춤 플레이 있나?
근데 인내오라 여기서 빼면 좋은 것 같은데 저쪽은 난 발구르기 쓴 다음에 이거 밀리고 나서 다음 턴에 쓰려고 할 것 같거든?
곰덫에다가 한파 쓰고
어. 어, 한파 쓰고 그냥 발, 저거 평타 치자, 평타 치자.
음.
어디 어디 쳐요 어디.
평타?
저기 캐른, 캐른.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상대가 발구르기 쓰려고 할 것 같아, 그냥. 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그치. 그러니까 이게 상대는 아마 그걸 원했을 거야.
좋네.
이렇게 자리 비우고 다음 턴에 디아 나오니까 거기에서 이거를 하려고 했을 텐데.
맞네 맞네.
어.
그럼 디아 실바 같이 나오고.
음.
다 죽을 수 있네 그러면 내가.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오십 대 오십이라도 걸려면 우리가 무조건 이,
인내 오라 써 쓰는 게 맞, 맞았잖아요. 그쵸? 오십 대 오십.
아, 인내 오랄 아끼는 게 낫다는 거지, 나는. 아닌가? 아니다. 아,
아니죠 아니죠. 왜냐면은 다음 턴에 우리가 인내 오라 못 쓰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네. 그건 썼어야 되네, 그러면.
발, 발구르기 맞아가지고.
그거는 맞네.
예.
그건 맞네. 근데 그러면은, 잠깐만, 우리 발구르기 맞았고, 쟤네도 저거 발구르기 맞았고,
음.
저기, 저기는 발구르기 안 맞았어요.
아닌가? 아, 안 맞았구나.
공격했잖아요. 예, 공격했잖아요.
아, 그러네.
음, 그래서 이게 안 좋아요 지금 상황이.
아,
그러네.
무조건 썼어야 되네, 그러면.
딸리네.
음, 인내 오라 쓰는 게 맞았어.
딱, 음, 인내오랄 쓴 다음에 여기에서 그걸 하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저, 어,
어차피 발구르기 맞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캐는 쓸 수 있었던 마지막 턴이라 가지고.
그 냉동을 했어야 되니까 여기서 빙, 저 얼음창을 하는 게 맞았네.
음,
그러니까 전터에 그걸 하고 나서.
다 죽었네 사실상.
아,
이게 너무 아끼면 안 돼. 인내오라 그냥 바로 바로, 바로 써버려야 돼. 안 그러면 쓸 수가 없어가지고.
음,
상대가 인내오라 쓸 거고 애도 느려졌네. 지금이라도 써야겠다 그냥 이거를.
더 걸어놓고 가야 되나, 일단? 진눈깨비라도.
차라리 이쪽을 할게요 그냥.
음.
걸린 거죠 지금.
그래도 저건 안 됐네. 공버프 못 받았네. 저 얼어가지고.
음. 걸린 거는 진짜 좋은데.
음, 얼린 게 너무 괜찮았어 지금. 다행히. 그러면은 상대 발구르기 있고
돼지발 구르기 있고.
음. 배부르
여기서 십육 딜, 여기서 여기에 이십사 딜 넣을 수 있고 다음 턴에 상대 인내오라 무조건 쓸 수 있고. 이거를
일단 무력화 저주까진 맞지 않을까?
이거 무력화 저주 한 다음에 공격을 해놓을게요 차라리.
어, 어.
그 다음에
저거 조준 사격을 실바나 그런 데다 싸놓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어. 아니 뭐, 어. 그냥 아무 데나, 그러니까 그래도 뭐 케른이든 어디든 좀 쏘는 게 나은 것 같아.
어차피 죽으니까.
이렇게 하고 느리게 만들어 놓을 수 있거든요.
그치, 그치. 응, 응, 그치.
그러면은 지금 인내오라가
칠이지.
팔.
아, 팔, 팔. 오니까, 오니까.
음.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얘도 엄청 느려졌네.
팔 어 팔.
아, 맞아가지고.
팔. 아.
음, 어렵다. 얘는 안 느려졌고 얘도 안 느려졌으니까. 상대 발구르기 먼저 하면 무조건 이겼네.
아, 그, 그, 그 턴이 좀 아까웠네, 그러면.
그러네.
음, 그 턴이 아까웠어요 확실히.
어, 그, 오라 안 쓴 턴,
캐렌은 무조건 이삼 이삼이다.
예, 오라를 아끼는 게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다른 방법이 없네.
오라 안 쓴 턴.
예, 무조건 죽고 싶... 어? 어? 뭐야? 데미지가 안 됐나?
이러면 가능성이 있나?
데미지 줄이려고 데미지 줄이려고 밴시 이걸 하, 했네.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답 있나?
어차피 볼지는 한 방 맞으면 죽는 거고.
음.
돌, 그러면 이거 디아블로는 저거 써야 되나? 저- 일단 서로 지금 이거 체력은 어차피 똑같이 올라간다고 치면은.
본진은 일단 무조건 무력화잖아. 맞지?
이게 십사 딜이긴 하죠. 이거는 다음 속도 느려지게 만들 수 있고.
근데
일단
근데 다음 느려지는 거는 어차피 너가 볼진으로, 아니, 너가 이거 디아블로로 파멸 돌진 쳐도 되니까.
실바가 쏘니까.
무력화 쓰고 죽고 얘 구체력 달고 이십 딜,
그치.
어, 어.
이십사 딜 넣고
그치, 그치.
아, 잠깐만, 괜찮나, 그럼? 그렇게 하면은 이게 살 수 있나? 체력이 이십 올라가는 거긴 하, 하거든.
일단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무력화 저주 쓰고 그 다음 종말 쓰고.
목마를 쓴다?
종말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무조건? 음.
오케이, 오케이. 체력 아끼려면 그게 맞는 것 같긴 하네, 그러면.
그냥 이거 선턴 싸움이네 완전.
이거, 이거, <laughs> 씨, 어떻게 해야 돼?
서로 근데 그럼 파멸의 돌진 쓰는 거 아닌가?
그냥 발구르기 쓰는 게 낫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뭐가 맞냐?
아니, 파멸의 돌진하면은 저쪽은 삼, 삼 느려지는데 우린 오 느려지게 해가지고 우리가 다음 턴에 선공권 나와가지고 이기는 것 같은데? 평타 쳐야 돼.
나도 평타, 아, 잠깐만.
그러지 않아? 아, 평타 쳐야 돼. 이게 저쪽이 삼업짜리야, 저게 디아블로가.
십일, 십이.
아까 봤어.
어, 이거 평타가 맞는 것 같은데?
파멸 돌진 삼업이야. 어.
음.
지금 평타 쳐야 돼.
아, 삼업이구나.
그래야 선턴 잡는 거 아니야?
삼업이구나 상대가.
어, 어, 봤어, 봤어. 아까 봐놨어.
그럼 바, 그럼 반반이 아니네?
응, 응. 이러고 우리가 다음 턴에 오 느리게 해서 그냥 죽이면 돼. 어.
그러면 일단 먼저 때리면 되죠.
어, 뭐 이건 순서는 사실 상관없잖아.
음, 먼저 평타.
무조건 우리가 풀강이라 가지고 이기니까.
어차피 우리 이거 이십이 대 맞아도 안 죽어. 그러니까 십이에 십일 두 번 맞으면 지금 서로 평타 교환해도 이십이니까 안 죽잖아.
그치, 그치. 그러면 선턴 잡으면은 우리가 정말 때리면 이겼지.
어, 끝났지, 끝났지.
그리고 상대가 먼저 그치 그치 그치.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치. 이러면은 오케이, 속도 이겼다. 씨.
아 진짜 웃기네.
존나 짜릿해. 아, 존나 짜릿해.
이러고 이러고 저 파멸하면 되죠. 아 종말하면 되죠.
어, 정말, 정말, 정말.
나는 다 보고 있었다고, 상대의 스킬 속도.
뭘 해도 상관없잖아. 야, 이게 던인가?
아, 아니야.
야, 스킬 레벨 삼을 언제 봤냐, 너?
이거 하추다, 하추다, 너가 키워왔잖아. 나는 보고 있었어, 그래도.
야, 이 콜라본가 이게? 쓸게요 정말.
아, 와, 지렸네. 아, 이걸 이기네.
가자!
아, 보여줘.
근데 근데 몇 번씩 그랬던 것 같은데? 계속 그 풀강 차이 때문에.
야, 질 뻔했는데. 와.
야, 아니 근데 현재야, 이거 너 캐리 인정할게.
아니, 어?
나 스킬 레벨 삼 본 거는 솔직히 충격받았다.
아니, 야, 계속 봤지. 아, 나 집중력 좋았어.
아, 아 이거 이거 이 아니 이거 이거 반반 반반이네.
어, 그건 진짜 인정한다. 왜?
왜냐면은 늦게 발 늦게 발동한 사람이 이기는 거였어요. 왜냐면은 먼저 발동한 사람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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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턴, 그 턴 다음 스킬도 적용돼.
그 턴에 그거야?
그러니까
아, 그래?
어, 어?
턴 상관없는 거라 가지고 무조건 이분의 일이었어.
아, 진짜로? 걔 운빨이었네.
뭐, 다시, 다시, 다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그 칠 대 삼 느려지고 오 느려지는 게 먼저 친 사람은 그 턴에 날라간대.
아!
네, 그때 날아가는 거였어.
아, 그게 늦게 치는 걸로 발동이 돼버서 까, 까지는구나.
아.
네, 마지막에 이분의 일이었죠.
아, 그럼 진짜 오십 대 오십이었네.
아, 진짜 운이었네, 그럼?
상관없었네.
그리고 처음에 리치왕 산 거랑 중간에 볼진 산 거는 일 오가 컸죠.
아니.
엄청.
아, 그거는 너가 다 했지.
그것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스킬 돌리고 해가지고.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니, 역시 크라니쉬라니까.
아, 야, 이거 짜릿하다.
아, 진짜 웃기네.
이렇게 이기니까, 씨, 짜릿하네. 이게 풀광과 부족한 스킬 레벨이 합쳐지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열받는다니까. 풀, 한 사람한테 지면 계열받는 게 이거라니까.
그니까 상대도 투투투네. 개돈 넣은 그런 건가? 리치왕 던그래스프 타비시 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똑같이 상대 투투투예요. 투투투. 야수는 좀 야수하면은 투면은 디아나 그런 게 없다는 거니까 말이 안 되고 그냥
아, 그거는 자연은 아예 가능성 없나?
없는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스타팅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자연, 아, 그러니까, 아, 그래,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자연이면 혹시 볼진 먼저 선빵 꺼내는 거 어떤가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
음.
근데 너무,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긴 하다, 근데.
네, 던 리치 타비시 하고
타비씨. 저기도 리치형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운 차이,
리치형 풀강빨로 가자. <laughs>
운 차이 판단 차이가 아니라 노력 차이.
어?
여기도
아.
암흑이네?
여기도 암흑이네.
사무로에다가?
이거 그 림고수님 하는 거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닌가 지금?
그러면은 저거네. 뒤쪽 라인이, 그러니까 빨강 둘, 녹색 하나니까 디아, 캐른 하나가 뭐 라그 이런 거네.
똑같지.
야, 이쪽은 풀강 해가지고 괜찮다는 건가?
아니 잠시만. 아니 아니다.
왜, 왜, 왜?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죽어. 왜냐하면 세린 장비가 눈이어가지고.
음.
아까 세린 장비가 그거였어.
아,
그 스위치 쿨 타임 없는 거.
세린이 그게 아니네. 예.
음, 이거는 지금 저걸로 바꿔왔어.
이쪽도 환영이 아니구나. 그러면 뭐 똑같죠 결국에는.
음.
동상 가운데 치고
치고 진눈깨비 날리고
이게 방향이 문제인데 아까는 볼진한테 했었는데
볼진.
그래도 볼진.
볼진. 저 속도 삼 개해봐야.
그리고 우리 아까 볼진 잘라서 이득 본 거 같은데 결국은.
응.
이거 아까 자, 자체적으로 피드백했을 때 캐른부터 나가지 말고 볼진 먼저 나가서 지금 만약에 제가 볼, 상대 볼진 딸피 만들어 놓으면은 그냥 볼진, 그러니까 그 던그래스프 묻어가지고 느려졌잖아요. 내 볼진 먼저 나가서 광역으로, 광역으로 바로 끊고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되나? 그런가?
그치, 이런 식으로.
그치. 이 원래 이게 맞긴 했지.
음, 여기서 자를 수 있다. 되나?
잠깐만. 어, 상대가 일단 다 느려지긴 했는데 선볼진 하면은 그 일 코짜리 광역해도 사실 십사 딜이긴 하네. 그때 아까는 캐른이 먼저 나갔었는데 이번에 좀 다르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음. 근데 그러면 만약에 볼진이 나갈 거면 이거 던그래스프가 얼음창으로 삼으로 얼리는 것도 좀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
응, 응.
환복 빼고는 다 막을 수 있고 환복도 동 타이밍으로 한번 막을 수 있긴 하거든.
지금 이게 아니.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할 거면 그런 식으로 해야 돼. 만약에 할 거면. 왜냐면 볼진이 잘리면 안 되니까.
네.
맞아. 볼진을 할 거면은 그게 맞아.
어,
이렇게 해보고 그러면은 여기서 광역기 무력화 저주 치고
그치.
치고.
무력화 치고 얘는 폭더 치고.
또 그 다음에 아, 얼음장 못 쓰잖아.
폭도 치고.
<laughs> 이거,
아!
아, 맞네.
이거 쿨 타임 이 턴이야. 근데 잠시만요.
그럼 그냥 해야겠네.
생각을 좀 해보죠. 상대도 이게 지금 일이니까.
사, 팔.
근데 무력화 저주에다가 폭떠시면은 상대도 이게 지금 볼진이 안 건드릴 수도 있긴 한데 이거 심리전인 것 같아요. 여기선
근데 심리전이어도 우린 정직하게 폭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서 암흑 충격으로 저걸 삼으로를 친다? 그게 더 낫지 않나?
암흑 충격으로 삼으로 치면은 상대 속도 느려지고,
그러면은 십이에 이거 십육, 이십팔에 아 근데 그래도 딜이 좀 안 되는구나. 저게 안 되긴 하네.
근데 그렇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진눈깨비에다가 폭도, 왜냐면은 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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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맞아.
경우에 이제 볼진이 한 번 더 쿨 돌릴 수도 있고 얘가 때리면서 좀 피해 많이 입을 수도 있어가지고.
음,
이거 무력화가 별로 그 의미 없는 것 같아. 그 속도 괜찮은 것 같다.
음.
어차피 폭다시랑 저거 걸 거면.
저거. 아, 이렇게 해버렸네 그냥.
어허.
그러니까 이게 안 건드린 거잖아. 그래서 제가
그러네.
그치 그치.
방금 생각했던 게 심리전으로 그냥 조준사격 쓸까 이 생각했던 건데, 소용돌이 쓰면은 디아블로 나가도 될 수...
음,
잠깐만, 캐런부터 해야겠다. 그래도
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나도 캐른으로 그냥 발구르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을까?
발구르기, 매서운 한파, 조준사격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어,
어, 좋다. 딱각 아니야, 딱각?
한파 괜찮나? 나는 그냥 진눈에다가 타비씨도 조준사격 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소용... 아니, 타비씨는 무조건 조준사격.
어, 세린에다가 날리고
근데 일단 돼지 발구르긴 하고
어,
그냥 진눈. 근데 데미지 차이가 있어요 이게. 발구르기에다가 매선한파 하면 죽는데?
근데 어차피 이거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폭이 터지면은 어차피 죽는 거고. 아, 아닌가?
공격 안 하겠죠 절대.
어, 공격 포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서 그걸 생각해서 그냥 한파를 쓰자.
나도 한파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데미지가 딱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마 얘가 얘가 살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아, 난 터지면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의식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소용돌이가 칠속이긴 하거든요 지금.
저기 그래서 그거 쓰지 않을까 싶긴 한데 분신. 응, 이거 쓸 이거 쓰진 않을까 싶긴 한데.
음 이걸로 이걸로 밀었네. 갈.
이러면 저쪽이 캐른 디아 같이 나오고.
음. 근데 이거 못 죽이긴 해요 지금은. 그리고 폭, 폭도 바로 터지고 폭도 두 개 스택할 수 있어요 이거.
일단 이거는 뭐 우리는 뭐 건드릴 거 없으니까.
예. 환생 노린 거는 좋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인내오라 먼저 땡겨야죠.
있네.
우리도 반반 반반 싸움 해야 되고
어, 무조건 있네.
어. 그러면
폭 두 개.
삼. 있네, 오라 땡긴다 지금.
인내오라 하면서 얼음창 넣어놓을 수 있는데 상대 하나가 뭐지?
라그지 않을까?
이거 얘 죽기 전에 인내오라 무조건 써야 돼요. 폭 여기 지금 들어가 있고
폭이 있으니까 인내 오라 쓰는 김에 그냥 조준 사격 별로야?
얼창?
아, 당긴다고 생각하고.
쓸 건데 얼창 얼창 일단 해야 돼요.
어, 얼창.
얼창은 할 거면 디아,
디아한테 디아한테 해야 돼요.
디아, 디아, 디아.
디아, 디아.
조준사격 디아한테.
할 거면 디아. 어.
오케이. 딜러한테. 얘 안 줘도 되나 근데?
오십 퍼센트 해야 되나? 음,
폭달 있으니까.
음, 그냥 이렇게 했네, 저쪽은.
음.
아, 이런 건데 무조건 맞긴 하는구나.
하나가 뭔지 너무 궁금하다.
상대는 근데 지금 하는 플레이 보니까 아예 오십을 안 한다. 절대 오십을 안 하네. 그러니까 약간 우리 맞아도 이거 뭐 별로 안 아프니까 다음 턴에 확실하게 이득 볼게 약간 이런 거거든.
그쵸?
저쪽은. 어,
라그네.
이건 얄짤없이 맞아야 되네.
그쵸? 근데 발구르기는 버틸 수 있어.
걸어야 될 것 같고. 어,
파, 파비씨가.
그치.
그 다음에 속도가 문제거든요. 이게 팔속이나 이런 것도 다, 아, 좀 애매한데 이거 폭덧을 해야 되는데.
이거 무조건 폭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 그- 그래서 발구르기 맞아도 된다고 생각했거든, 나는.
음, 음.
하고 여기도 그냥 진눈깨비 하고
아, 직구.
음, 어,
이것도 발구르기 하고.
발구르기 직구.
어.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나 진짜 날라가가지고.
아, 던그래스프가 은근 누적딜 많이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저 화염 공격력 플러스 삼에다가 몇 딜 들어오는 거야?
던 던그래스프 딜 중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번 상대가 발구르기 썼잖아요.
구뎀이야? 구사.
이번에 상대가 오라 써가지고 땡기면은 다음 턴에 제 디아가 더 빠를 수도 있거든요. 얼었다 얼었다 얼었다.
와! 가운데 거 얼었다!
대박 대박 대박. 이러면은 상대 속도가 다 나보다 우리보다, 아, 자 아니구나.
아니야.
속도는 속도 동속이네.
발구르기가 오야. 저, 그, 돼지 발구르기가 오고, 기아도 반반이고,
난 내고
음,
폭이 있잖아요 지금.
음, 십육 데미지 있지.
라그의 모든 걸 다 투자해놔야 되나? 이거 종말 쓰고 이십사 딜 넣고, 하, 이십 딜?
이십사 넣고.
사십 딜. 그게 최선인가?
어, 라그에 그러면 딜 꽂아 넣고 다음 턴 반반?
이기려면은.
어.
그래야 되긴 하겠네. 종말에 저거 해가지고.
그래서 라그에 빡딜 넣어놓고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기는 수는.
아, 이게 반반이 되나? 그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발구르기 맞고 다음 턴에는 아마 그것까지 될 건데, 저거.
아니 상 잘랐죠 잘랐죠.
어, 아니, 이거는 자르는데, 그러니까 그 다음 턴이 그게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아 무조건 죽으니까.
음, 여기서 끝난 것 같긴 해.
그럼 없었잖아. 라그 사실 못 자르면은 초록이 두 개 남는데.
그치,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없었다고 일단 생각했는데, 만약에 할 거면은,
그러면 라그 말고 여, 여기 데미지 넣어놓고. 아 근데 어차피 우리가 느리구나.
아, 삼 대, 삼 대 이가 조금 그거,
볼진이 좀 별로였던 것 같은데.
어, 어디서 터졌던 걸까?
음.
볼진?
아 근데 이게 덱을 모르니까 자꾸 리치형 자르고 시작하는 거 시작되긴 해요.
음, 음,
정, 정보가 없어가지고.
아, 그냥 저기가 한번 잘 꼬았다. 거기서 터진 것 같아.
음. 아까는 그래도 스탯 차이 때문에 이겼는데 그 다음에 또 져가지고
꼬았을 때. 까비.
까비.
그래도 이제 덱 봤으니까 서렌더까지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다.
어,
나, 너, 현재야, 너 리치형 없는 덱 있냐?
없는데?
리치형 안 쓰는 덱 있어?
그치? 있지.
내 거는 안 좋을 것 같아서 또.
아쉽네. 얼음창이 쿨이 두 턴이라 가지고.
그러게. 얼음창 그거 생각하고 볼진했다가 거기서 망했네.
그니까.
까비.
그러게.
아쉽다.
그니까 얼창이 얼창이랑 그 저기 던그래스프 중매가 같은 거 걸리긴 했네.
아, 어디가 문제였지? 아, 그래?
아, 또 내가 등장해야 되나?
아, 룩순씨님 해줘야지. 그, 그 생각했었는데 디아블로 선으로 내는 거 한번 해, 해보면 어땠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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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그냥 일라 때 그냥 첫 라인업 있잖아. 그냥 그거 안두인 내면 됐어.
네. 아, 그쵸.
안두인 내면.
지지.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했다.
고생했어.
열심히 했는데.
아, 근데 뭐 이 정도면 일단 저희는 뭐 본전 챙겼기 때문에 나쁠 거 없어요.
본전. <laughs> 본전 지구.
너네 잘했어.
페이백 받았지, 페이백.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